<laughs> 네, 오늘 할 거는 머신러닝 기술이 제 낙서를 인식할 수 있을까요? 하는 세계 최대 낙서 데이터 세트를 오픈소스로 공유한다는 게임이에요. 제가 그린 그림을 얘가 잘 인식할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요.
카누가 뭐야? 카누?
뭔지 알 것 같아요. 정사각형 또는 여권 또는 액자 또는 오븐.
이 카누 이런 광고 있지 않았나? 여기서 막 커피 주고 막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아니야, 카누?
병원 또는 자동.
<laughs> 광고 중에 이런 거 있었는데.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에이.
샌드위치 맞죠?
침대? 제 옆에 지금 침대가 있거든요? 똑같이 그리겠어.
뭔지 알 것 같아요. 정사각형 또는 냉장 박스 또는 스테이크 또는 오븐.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침대인데, 이거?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침대잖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여권.
사람 누워있고, 여기 봐.
무슨 그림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침대인데?
뭔지 알 것 같아요.
스테이크.
지갑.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여행 가방 또는 엽서 또는 냉장 박스 또는 신발 또는 수영장 또는 정원.
나이프 그리고 포크 그리고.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스테이크인데, 이거? 이거 스테이크는 두께가 있어야지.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니! 텐트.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이제 알겠어요.
어이씨, 야, 이것만 그런데 어떻게 알아? <laughs> 야, 저것만 그런데 어떻게 알아, 저거? 팔.
뭔지 알 것 같아요. 막대사탕 또는 요가.
팔.
뭔지 알 것 같아요. 목걸이 또는 신발 또는 롤러코스터.
근육질, 우욱, 우욱. 팔!
뭔지 알 것 같아요.
팔!
신발.
이거 팔이잖아, 아무리 봐도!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야! 검.
뭔지 알 것 같아요. 다리 또는 골프 클럽 또는 하키 스틱.
이게 왜 골프클럽이야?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시소 또는 마커.
뾰족하게 그려야 되나?
뭔지 알 것 같아요. 칸.
검! 검! 빨리! 아니, 못 알아먹네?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모나리자?
뭔지 알 것 같아요. 정사각형 또는 지도 또는 여권. 이제 알겠어요.
아, 이걸 보고 어떻게 모나리자로 보는 거야, 도대체.
모나리자 맞죠?
<laughs> 뭐야. 야, 이걸 어떻게 모나리자로 보는데.
개구리 이 짤 유명한 거 있죠? 개구리 짤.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또는 안경 또는 농구 또는 콧수염 또는 쥐.
어떻게 생겼더라, 개구리?
뭔지 알 것 같아요.
야, 야, 개구리로 <laughs> 봤어, 이걸.
원숭이. 이제 알겠어요. 개구리 맞죠?
<laughs> 개구리로 보네. 소형 트럭. 소형 트럭은 또 뭐야? 그냥 트럭도 아니고. 작게 그리면 소형 트럭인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정사각형 또는 휴대전화 또는 기차. 뭔지 알 것 같아요.
아, 트럭.
정사각형. 뭔지 알 것 같아요. 키보드 또는 수영장.
아, 이걸 모르네.
이제 알겠어요.
어?
소형 트럭 맞죠?
오, 맞췄어, 마지막에. 아, 이거 나름 잘 만들었네요, 이 게임. 이 게임이라 해야 되나, 이걸? 아, 이거 좀 그림 좀 모르는 게 좀 그림도 알지도 못하는 뭐 그 알못이 좀 있는데, 아, 그래도 뭐 AI 치고는 잘 하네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